방탄소년단의 그 친구가 들어줌으로써 이게 세계 무대로 진출이 된 거잖아요.
네네네. 네네. 저희가 십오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방탄을 들고.
<laughs> 방탄이 살려줬는데 뭐 어떻게 협찬이 들어가나요?
네, 네네. 네네.
그럴 때는 그냥 고맙다고만 되나요?
아, 정말 꼭 기회가 된다면 만나서 최신 제품을 주고 싶습니다.
예, 예.
이제 만나볼 수는 없었고, 예.
아, 없죠. 예.
가방을 맸다는 거를 그 요즘에 많이 하는 소셜미디어 통해서 알았어요. 그래서 이게 우리 가방이 너무 떨려서 그때도 막, 예, 방탄소년단이 맸어요를 제가 잘못해서 방탄소년단 <laughs> 그 초딩 팬들한테 공격을 한 이 주일 동안 받아서 그래서 방탄소년단인데 니은을 이응으로 방탕 뭐 해서 내가 회사가 없어질 뻔했어.
손이 떨리는 거죠. <laughs> <laughs> 예. 아유, 큰일 날 뻔했네요. 없어질 뻔했네요. 예.
네, 그래서 아무튼 참 좋은 그래도 도움을 많이 받아서 기회가 된다면 진짜 꼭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
음. 만나보고, 예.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빵 떴으면 인제부터가 중요한 거잖아요.
그렇죠. 근데 그게 거의 일 년 반을 준비를 해놨던 터가 참 좋았던 게 그때는 배고팠지만 그만큼 준비가 잘 돼 있다 보니까 주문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고 세팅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충분히 소화가 되더라고요.
네. 음. 네. 아, 예.
물론 일부 제품은 기다려야 하지만 그래서 그 부분이 참 빨리 만들어서 빨리 어떤 매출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얼마나 준비성이 탄탄했어야 된다는 게 왜 그게 기초, 뭐 반석 위에 어떤 집을 짓는다는 게 왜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게 된 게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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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처음에 이걸 사회적 기업으로 만들 생각은 어떻게 했어요?
네. 어, 기, 저희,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저희 아버지가, 아버님이 원래 목사님이셨는데 그 시골 개척교회 목사님이셨어요.
네.
근데
네.
아하.
<clears throat> 그래서 돈이 없으니까 지-, 건물을 새로 지어야 되니까 교인들이랑 건물을 짓다가 두 눈을 그냥 실명을 하셨어요.
예. 음.
그래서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할 수 없이 성경책도 못 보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제 아버님 고향으로 내려가셨어요.
그래요. 음.
그래서 네, 처음에는 그냥 모든 직업을 잃고 그분이 역량을 다 잃어버린 쓸모없는 인간이 돼버렸다고도 봐도 무방한데 일 년, 이 년 지나면서 이제 회복이 되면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어서 이제 같은 시각장애는 갈 데가 없어요.
내려가셨어요. 음. 음. 음.
그래서 그분들을 모시고 어떤 재활을 서-, 스스로가 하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사람도 그런데 나도 언젠가 된다면 내 아이템에 있어서 이런 거를 표현을 하고 싶다 해서 소재를 재활용한 부분에 있어서 사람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라는 스토리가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지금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음. 음.